그것은 어떠한 비싼 한약보다 더 중요한 약이거든요. 현재 저희 고객 중에서 울산에서 약국을 운영하시는 국장님이 계십니다. 연세는 66세시고 젊으셨을 때 어떤 내가 약만 파는 약장사가 될 것인가 아니면 우리 고객들을 치료하는 사람이 될 것인가 라는 어떤 생각에 빠지셔가지고 스스로 주경야독을 하셔서 대체약을 40년째 약국과 같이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. 그분이 정말로 무료로 또는 아주 저렴한 가격에 환자들을 하루에 33명까지 치유를 했다고 하시네요. 그리고 병원에서 더 이상 손 쓸 수 없다라는 환자들이 소문을 듣고 듣고 오셔가지고 나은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. 거의 90% 이상이라고 하시네요. 그래서 자기 몸을 돌보지 않으시다가 결국은 쓰러지셨어요. 쓰러지셨는데 그분을 알게 된 계기는 저희 학교 학생 제자가 그분께 류마티스라든지 많은 통증을 치료를 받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제자가 쓰러지신 그 국장님을 모시고 저희 샵에 오시게 되었습니다. 오시게 되어서 지금 현재 이틀에 한 번씩 10회를 관리받으셨는데 그분의 말씀을 빌리자면, 아, 나 이제 에너지도 너무 없고 무기력하고 정신도 너무 약해져서 그냥 이 정도 열심히 살았으면 됐고 그만 이제 떠날 준비를 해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, 요즘은 오셔서 아, 나 좀 더 살고 싶다. 더 살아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 살리는 일을 하다가 가고 싶다라고 아주 자신감 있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. 처음에 오셨을 때 눈빛도 정말로 심각할 정도로 풀려 계셨고 말에 힘도 없으셨고 정말로 이렇게 쭉 기력이 하나도 없으셨는데 요즘은 오시면 2시간 정도 말씀을 <laughs> 많이 하시고 굉장히 행복해 하셔서 가시고 또 점점점 빨리빨리 호전되시는 모습을 보고는 나이 다 나으면 저한테 못 오신다고 더 오시고 싶어서 나 좀 더 아플란다 이렇게 말씀을 <laughs> 하고 계십니다. 그래서 건강이란 정신적인 건강과 육체적인 건강이 같이 좋아져야지만 좋아지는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. 국장님은 몸이 너무나 굳어 계셨습니다. 잠도 못 주무시고 또 한약을 다리면 2주 동안 잠을 잘 못 주무신대요. 한약을 다리면서 물이 쫄아지면 다시 또 보충을 하고 보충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한약을 너무나 정성스럽게 다리시더라고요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쪽잠을 자게 되고 또 수면의 질이 급속도로 낮아지다 보니 몸이 너무 힘들어 계셨고 딱딱해 있었습니다. 정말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너무 많이 굳어 계셨고 특히 어깨, 또 특히 제일 허리가 많이 안 좋으셨어요. 허리는 에너지가 너무나 없으신 상태였습니다. 신허요통, 신장이 허해서 허리가 아픈 그런 상태였습니다. 그래서 국장님께 따뜻한 온열요법 18가지 한약재와 그 사자발 약쑥을 사용해서 끓인 온열요법 자온 테라피로 몸을 데우고 독소를 뺀 다음에 경락 마사지, 혈자리를 통한 순환 관리를 해드렸고요. 그리고 근육을 말랑말랑하게 하고 아로마와 그리고 혈을 열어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부항요법, 마지막으로 에너지 테라피, 에너지를 넣어주는 그런 식으로 관리를 했더니 정말 생각보다 빨리빨리 호전이 되고 있습니다. 생활 속에서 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. 저한테 관리는 일주일에 보통 한 번 정도 오시면 일주일에 3시간 정도 저한테 관리를 받으시는 거고요. 나머지 6일하고 21시간은 혼자서 또 일반적인 그 생활 상태로, 생활 습관으로 돌아가게 되면 호전도가 더뎌지겠죠. 댁에 가셔서 혼자서 뭔가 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. 그 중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운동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사람한테 제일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? 물이죠, 그죠? 물. 물과 소금 정말로 중요합니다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셨을 때 물을 먹어서 노폐물을 씻어주는 거. 특히 사수가 아닌, 죽은 물이 아닌 생수여야 합니다. 마트에 가면은 파는 생수, 그것이 생수가 아닙니다. 그거는 죽은 물이에요. 생수, 살생자, 살아있는 물인데요. 그것이 가장 대표적인 게 음양탕입니다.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눈 뜨면 부엌으로 바로 가서 따뜻한 물과 냉장고에 있는 찬물을 섞습니다. 섞으면 맑은 그 유리컵에 보시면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을 같이 담으면 이렇게 움직임이 보입니다. 그것이 생수인 거예요. 그것을 한 잔을 반드시 마셔야 돼요. 그것은 어떠한 비싼 한약보다 더 중요한 약이거든요. 그것을 꼭 한 잔 마셔주시고요. 그렇지 않으면 하루 종일 노폐물이 섞여 있는 물이 인체에 돌아간다는 걸 아셔야 돼요. 그리고 소금, 양질의 소금을 같이 먹어준다면 인체의 모든 염증을 잡고 잔병까지 다 좋아지게 될 것입니다. 기본적으로 운동 잘해야 되는 거, 그리고 명상하는 거, 다 알고 계실 겁니다. 그것도 당연히 하시고요. 반드시 하셔야 되는 거, 아침에 한 잔 따뜻한 생수 살아있는 물 드시는 거. 한 달만 실천을 한번 해보세요. 한 달만 실천하셔도 큰 변화가 있을 겁니다.
앞으로 제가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것은 자온 테라피. 인체의 온도가 1도만 올라가도 면역력이 50%나 30% 정도까지 좌우되는 거 아실 겁니다. 만병의 근원이 냉기이기 때문에 냉기가 빠지면 몸이 정말로 급속도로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. 온열 테라피의 중요성, 그리고 마사지라고 하는데 매뉴얼 테크닉이라고 하죠. 손으로 관리하는 방법이 인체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아시게 될 겁니다. 에너지 테라피, 에너지 볼도 있습니다. 혀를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움직여주는 에너지 볼 테라피, 그리고 아로마 테라피, 아로마 카드 요법, 그리고 운동요법, 그리고 명상요법 등등 아주 다양하게 여러분들한테 소개드릴 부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. 기대해도 좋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의 아름다움과 건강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